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조경기능사 스피드 암기노트 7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내수성이 큰 순서는 페놀수지, 요소수지, 아교순입니다. 내수성이 큰 순서는 페놀수지, 요소수지, 아교순, 폐요아, 폐요아입니다. 폐요아. 페놀수지, 요소수지, 아교순입니다. 내수성이 큰 순서다. 두께는 15cm 미만이고 폭이 두께의 3배 이상인 판 모양의 석재는 판석입니다. 판 모양 판석. 두께가 15cm 미만이고 폭이 두께의 3배 이상인 판 모양의 석재는 판석입니다. 내구 연한이 짧은 특징은 석회암입니다. 석회암은 내구 연한이 짧다. 콘크리트 혼화제 실리카 흄의 효과는 알칼리 골재 반응을 억제하고 내화학 약품성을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재료 분리 저항성, 수밀성이 향상됩니다. 콘크리트 혼화제로 실리카 흄을 쓰면 알칼리 골재 반응을 억제하고 내화학 약품성을 향상시키며 재료 분리 저항성, 수밀성이 향상됩니다. 하지만 단위 수량 건조 수축이 감소된다? 아닙니다. 실리카 흄의 단점은 단위 수량이 증가하는 겁니다. 실리카 흄의 단점으로 단위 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단위 수량과 건조 수축이 감소된다 하면 실리카 흄의 효과가 아닙니다. 목재가 통상의 온도 습도에서 함수율은 약 15%입니다. 목재의 통상 온도 습도 함수율은 15%다. 목재의 할열은 건조 응력이 횡 인장 강도보다 클 때 발생합니다. 목재의 할열은 건조 응력이 횡 인장 강도보다 클 때 발생한다. 뭐가 클 때? 건조 응력이 클 때 발생합니다. 목재의 할열. 주목 철쭉은 규격 표시를 H 곱하기 W로 합니다. 수고와 폭으로 한다. 수고와 수관폭으로 한다. 주목과 철쭉의 규격은 높이와 너비로 한다. 수고와 수관폭. 우리나라 들잔디가 들어가기 가장 어려운 것은 골프장 그린입니다. 골프장 그린에는 우리나라 들잔디 부적합하다. 하지만 골프장 그린에 외래종인 bentgrass 씁니다. 외래종인 bentgrass 골프장 그린에 쓴다. 르노르트르가 유학하며 공부한 곳은 이탈리아입니다. 르노르트르 유학하면서 공부한 곳은 이탈리아다. 자, 자작나무는 양수고 개비자나무는 음수입니다. 자작나무는 양수, 개비자나무는 음수. 자, 양수, 음수 구분 문제가 자주 출제되는데 너무 많아서 외우기가 힘들지만 자, 이렇게 한번 외워봅니다. 먼저 음수 대화를 한번 듣겠습니다. 회사 놔주게. 응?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자, 다시 회사 놔주게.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회사 놔주게. 회양목 사철 나한백 주목 개비자. 회양목 사철 나한백 주목 개비자입니다. 회사 놔주게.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너도 밤나무, 전나무, 가문비나무, 녹나무, 칠엽수, 함백나무, 단풍, 서나무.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너도 밤나무, 전나무, 가문비나무, 녹나무, 칠엽수, 함백, 단풍, 서나무, 음수입니다. 자, 회사 놔주게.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자, 음수였습니다. 회사 놔주게. 너도 정답은 녹칠 함단서. 시멘트 안정성 시험은 오토클레이브라고 합니다. 시멘트 안정성 시험은 오토클레이브다. 골재의 실적률은 100% 마이너스 공극률입니다. 자, 실적률은 100% 채워진 데서 공극률만큼 뺀 거죠. 그러니까 100 마이너스 공극률은 골재 실적률이다. 자, 표준형 벽돌을 1.5B로 쌓았다. 줄눈은 10mm로 하고, 자, 그랬을 때 두께는 290mm겠죠? mm가 됩니다. 29cm겠죠? 자, 표준형 벽돌을 1.5B 두께로 쌓으면 29cm가 된다. 290mm, 줄눈은 10mm로 했을 때, 자, 왜 그렇게 되느냐? 1B는 일단 가로로 놓습니다. 그리고 줄눈이 10mm, 세로가 0.5B입니다. 그렇게 해서 가로 더하기 줄눈 더하기 세로로 하는데, 자, 표준형 벽돌의 규격은 190mm, 10mm, 90mm입니다. 가로가 190, 줄눈 10, 세로가 90mm입니다. 다 더하게 되면 290mm, 29cm가 나오죠?
그래서 중간에 10mm 줄눈을 더해준다. 표준형 벽돌 가로 더하기 세로에다가 중간에 10mm 있으니까 줄눈 크기만큼 더해주면 그게 1.5B 두께가 되겠습니다. 표준형, 기준형 벽돌 규격도 자주 시험에 나오니까 자, 외워둡니다. 표준형은 가로 세로 높이가 190, 90, 57입니다. 그리고 기준형은 210, 160입니다. 가로 세로 높이 두께. 표준형은 190, 90, 57, 기준형은 210, 160입니다. 건물이나 담장 앞 원로를 따라서 길게 만들어지는 화단은 경제화단입니다. 자, 건물이나 담장 앞 원로를 따라서 길게 만들어지는 화단을 경제화단이라고 한다. 토양의 입경 조성에 따른 분류는 우리가 토성이라고 합니다. 토양의 입경 조성에 따른 분류를 우리가 토성이라고 한다. 비탈면 안정 효과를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것은 높이와 길이의 비입니다. 높이와 길이의 비가 1대 1.5입니다. 비탈면 안정 효과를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것은 자, 높이 1에 거리가 1.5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게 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비탈면의 높이. 그래서 1대 1.5가 비탈면 안정 효과 가장 크다. 넓고 평탄한 지형에 적합한 지하수 배수 시스템은 어골형과 평행형입니다. 자, 어골형은 자, 생선 뼈다귀 같이 생긴 거죠. 이렇게 배수하는 시스템이고, 평행형은 말 그대로 평행하게 배수하는 시스템입니다. 나무 원형의 특징을 살려 다듬는 것은 조형을 목적으로 한 전정입니다. 토피어리 같이 조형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나무 원형의 특징을 살려 다듬는 것입니다. 원형, 조형, 원형, 조형. 생울타리 전지 전정 시에 광선을 골고루 밑가지까지 건전하게 생육하는 생울타리 단면 모양은 삼각형입니다. 자, 생울타리 전지 전정 시에 광선이 골고루 밑가지까지 건전하게 생육하게 하는 생울타리 단면 모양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으로 해야 밑가지까지 건전하게 생육하는 생울타리가 됩니다. 생리 조정을 위해 가지다듬기를 한다. 그건 이식한 정원수 가지를 잘라주는 것과 어울리는 겁니다. 이식한 정원수 가지를 잘라준 거는 생리 조정을 위한 다듬기입니다. 그래서 생리 조정, 이식, 이식은 생리 조정, 생리 조정을 위한 가지 다듬기 나왔다. 그러면 이식 찾으셔야 됩니다. 수관의 약액 주입 시에는 구멍 뚫는 각도를 20에서 30도 정도 비스듬히 합니다. 수관의 약액을 주입 시 구멍 뚫는 각도는 20에서 30도다. 비료의 3요소는 지린칼입니다. 지린칼, NPK 지린칼, 질소, 인, 칼륨, 칼슘 아닙니다. 칼슘은 CA죠. 그래서 NPK, NPK 지린칼입니다. 질소, 인, 칼륨이 비료의 3요소다. 식엽성 해충에는 미국 흰불나방, 솔나방, 텐트나방. 자, 미국의 소나무밭에 텐트 친다. 미국 소나무에 텐트 치는 나방은 식엽성 해충입니다. 하지만 복숭아 명나방 식엽성 해충 아닙니다. 자, 복숭아 명나방 잎 뜯어먹고 그러지 않습니다. 다져진 잔디에 공기 유통이 잘 되도록 구멍 뚫는 기계는 lawn spike, 스파이크 뚫어라 스파이크. 다져진 잔디에 공기 유통이 잘 되도록 구멍 뚫는 기계는 lawn spike입니다. 우리나라 들잔디는 녹병이 잘 발생하고 깎는 높이는 2에서 3cm, 황금충류의 피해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들잔디는 녹병이 잘 발생하고 깎는 높이는 2에서 3cm, 황금충류가 피해를 입히는 우리나라 들잔디. 1년생 광엽 잡초로 비스듬히 땅을 기며 뿌리내리는 사마귀풀. 1년생 광엽 잡초로 비스듬히 땅을 기면서 뿌리내리는 사마귀풀. 아이고 무서워. 잔디 떼짱 붙이기 종류에는 전면 붙이기, 어긋나게 붙이기, 줄대 붙이기 이렇게 있습니다. 전면 붙이기, 어긋나게 붙이기, 줄대 붙이기, 잔디 떼짱 붙이기 종류고, 경사면 잔디 붙이기는 줄대 붙이기로 합니다. 그리고 방향은 아래에서 위로 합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래에서 위로 합니다. 경사면 잔디 식재는 아래에서 위로 한다. 자, 원형 화단에서 초화류 심을 때 중심에서 바깥으로 나오면서 하죠. 하지만 경사면 줄대 붙이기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합니다. 사자의 정원, 묘지정원, 이집트입니다. 사자의 정원, 묘지정원, 이집트랑 연관시킵니다. 물체에 외력을 가한 후 외력을 제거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성질, 탄성력이죠. 탄성이죠. 탄성.
물체에 외력을 가한 후 외력을 제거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성질은 탄성. 원래대로 돌아간다. 탄성. 아연은 공기 중 수중에서 내식성이 큽니다. 자, 우리가 녹쓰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철에다가 아연 도금하죠. 그래서 아연은 공기 중 수중에서 내식성, 부식하는 성질에 견디는 힘이 크다. 아연은 내식성 크다. 파이프, 튜브, 물통 받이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열 가소성 수지는 염화 비닐 수지입니다. 염화 비닐 수지는 열 가소성 수지고 파이프, 튜브, 물통 받이 우리 생필품 만드는데 많이 사용합니다. 염화 비닐 수지. 방부력이 우수하고 내습성이 있지만 값이 싸고 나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실내에는 사용하지 못하고 외부에만 사용하는 방부제는 크레오소트유입니다. 방부력이 우수하고 내습성이 있지만 값싸고 나쁜 냄새 난다. 그래서 외부에만 사용하는 방부제는 크레오소트유다. 크레오소트 기억하시고, 흙에 시멘트와 다목적 토양 개량제를 섞어 표층과 기층을 겸하는 간이 포장재료는 카프입니다. 카프는 흙에 시멘트와 다목적 토양 개량제를 섞어 표층과 기층을 겸하는 간이 포장재료. 자, 토양 개량제 간이 포장재료는 카프입니다. 토양 개량제 섞은 간이 포장재료 카프. 난대림의 대표 수종은 녹나무, 난대림, 녹나무, 난데없이 녹나무. 정원의 한 구석에 녹음수를 단독 식재할 때 무엇이 가장 좋을까? 칠엽수가 가장 좋습니다. 정원 한 구석에 녹음수를 단독으로 식재하고 싶다? 아, 칠엽수 심으면 됩니다. 목구조의 보강철물에는 나사못, 듀벨, 꺽쇠가 있습니다. 고장력 볼트는 아닙니다. 목구조의 보강철물로 나사못, 듀벨, 꺽쇠 있지만 고장력 볼트는 아니다. 수확한 목재를 가해하는 흰개미. 흰개미는 자, 수확한 목재에 침입해서 파먹습니다. 수확한 목재를 가해하는 흰개미. 글라디올러스는 여름에 꽃피는 알뿌리 화초입니다. 글라디올러스는 여름에 꽃피는 알뿌리 화초다. 자작나무, 분비나무, 서나무는 나무줄기가 흰색 계열입니다. 숲이가 얼룩덜룩 흰색인 건 자작나무, 분비나무, 서나무입니다. 자분서는 흰색이다. 자분서, 흰색. 자, 주엽나무는 습지 좋아합니다. 자, 일산 호수공원 있는 데가 주엽동이죠. 자, 호수 주변 습지 좋아하는 주엽나무. 주엽나무는 습지 좋아한다. 도시의 소공원의 공원시설 부지면적 기준은 100분의 20 이하입니다. 20%. 자, 도시의 소공원 공원시설 면적 기준은 20% 이하다. 자, 서오릉에는 왕릉과 단체 이용객을 구분 위해서 완충녹지를 설정했습니다. 자, 서오릉 나왔다. 자, 완충녹지입니다. 왕릉과 단체 이용객을 구분하기 위해서 서오릉에 완충녹지 설정했다. 피서산장 이화원 원명원은 청나라 시대입니다. 피서산장 이화원 원명원 청나라 시대 기억하시고, 오방색 중에 나무, 목, 동방, 동방을 나타내고 양기가 가장 강한 봄의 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인을 암시하는 자, 청색입니다. 청입니다. 청. 오방색 중에 나무, 목, 동방, 양기가 가장 강한 봄의 색, 그리고 인을 암시하는 것은 청, 청색이다. 현장 사진은 설계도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현장 사진은 설계도서에 포함되지 않는다. 높이가 2m 넘는 공동계단에는 2m마다 너비 120cm의 참을 둡니다. 높이가 2m 넘는 공동계단에는 2m마다 너비 120cm의 참을 준다. 2m마다 1.2m의 참을 둡니다. 평판 측량 정치에서 오차에 가장 영향 주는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 맞추기 오차가 틀어지면 평판 측량에서 정치에서 오차가 아주 크게 됩니다. 그래서 평판 측량 정치에서 오차에 가장 크게 영향 주는 건 뭐냐 하면 방향 맞추기 오차 찾으셔야 됩니다. 자, 경석, 경치를 위해서 놓는 돌, 배석은 자, 위치시키는 것은 경치 위한 돌을 위치시키는 것은 차경의 정원에 쓰면 유효합니다. 차경은 경치를 빌리는 거죠. 그래서 어떤 주변 경치를 이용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차경인데 경석의 배석은 차경 정원에 쓰면 유효하다.
자, 평면기하학은 프랑스, 노단식, 계단식은 이탈리아입니다. 그리고 중정식, 중세 수도원 나왔다 스페인입니다. 그리고 영국은 17세기까지는 정형식, 그리고 18세기부터는 전원 풍경식입니다. 아주 기본이 되니까 무조건 암기해야 됩니다. 평면기하학은 프랑스, 노단식, 계단식은 이탈리아, 중정식, 중세 수도원이다 스페인이고요. 영국 17세기까지는 정형식, 18세기부터 전원 풍경식입니다. 여름철 강한 햇빛 차단을 목적으로 하는 수종은 녹음수라고 합니다. 자, 여름철 강한 햇빛 차단을 목적으로 하는 수종을 녹음수라고 합니다. 자, 목재에서 심재, 안쪽에 있는 심재는 색깔이 짙고 바깥쪽 변재는 색깔이 연합니다. 심재는 강도가 크고 수축 변형에 강합니다. 그리고 변재는 수액의 통로가 되고 양분의 저장소입니다. 자, 심재는 색깔 짙고 변재는 연하다. 심재가 강도 크고 수축 변형에 강한 대신에 변재는 수액 통로가 되고 양분 저장소의 역할을 한다. 겨울철 화단용으로 적절한 것은 꽃 양배추입니다. 겨울철 화단용에는 꽃 양배추 심는다. 잔디는 평면적 조경 재료입니다. 자, 잔디밭은 평면적 조경 재료다. 이식에 적응을 잘하는 벽오동. 자, 이식에 적응 잘하는 벽오동입니다. 알루미늄은 철보다 강도 비중은 작고 전기 전도율, 팽창률은 높다. 알루미늄은 철보다 강도 비중은 작고 전기 전도율, 팽창률은 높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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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 표면에 피막 형성했다 나오면 도료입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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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재료 표면에 피막 형성하는 것은 도료입니다. 그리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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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화 될 때까지 굽는다. 때리면 맑은 소리 난다. 자기입니다. 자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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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화 될 때까지 굽고 때리면 맑은 소리 난다. 자기 체크하셔야 됩니다. 석탄을 고온 건조시켜서 얻은 타르 제품이다. 독성 적고 자극적인 냄새 난다. 유성 목재 방부제로 쓰이는 것은 역시 크레오소트유입니다. 자극적인 냄새, 아우 냄새, 크레오소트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아까 음수는 했는데 양수도 외워보겠습니다. 자, 시조 형식으로 한번 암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플러 튤립 쥐똥향 층층한데 측은히 얼굴 붉히자 밤배 벗삼어 무등산 위 오이 자주 낙소. 자, 그림 보면서 자, 밤배를 벗삼아 무등산 위 오이를 낚고 있습니다. 포플러 튤립 쥐똥향 층층한데 측은히 얼굴 붉히자 밤배 벗삼어 무등산 위 오이 자주 낙소. 자, 포플러, 플라타너스, 튤립, 쥐똥나무, 향나무, 층층나무, 측백나무, 은행나무, 불나무, 히말라야 시다, 자귀나무, 밤나무, 배롱나무, 벚나무, 삼나무, 오동나무, 무궁화, 등나무, 산수유, 위성유, 오리나무, 이팝나무, 자작나무, 주엽나무, 낙엽송, 소나무입니다. 양수 26개. 그냥은 절대 못 외웁니다. 그래서 시조로 외웁니다. 자, 뜻은 이해 안 돼도 기억이 날 겁니다. 밤배에서 무등산 위 오이를 낚고 있습니다. 포플러, 튤립, 쥐똥향 층층한데 측은히 얼굴 붉히자 밤배 벗삼어 무등산 위 오이 자주 낙소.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조경기능사 필기 스피드 암기노트 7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